네, 안녕하세요. 한국해양수산개발원 항만연구본부의 이수영입니다. 귀중한 시간 내어 KMI 성과 보고에 오신 이상호 해양수산부 과장님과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22년도에 수행한 항만개발제도 개선 방안 연구 결과와 정책 제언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발표 목차는 화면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첫 번째 연구 배경 및 목적입니다. 뒤에 또 관련 내용이 나오지만 연구 배경에 대해 말씀드리기 전에 항만개발제도에 대해 간략히 설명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물론 이 자리에 계신 많은 분들이 아시리라 생각되지만 혹시 항만개발제도라는 단어가 생소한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텐데요. 우리나라 항만은 항만별 장래 물동량과 하역 능력을 통해 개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동량 연동 항만개발제도라고 일컬어집니다. 그런데 이 용어보다는 항만 현장에서는 트리거 룰이라는 단어를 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본 연구는 현행 트리거 룰을 개선하고자 수행한 연구입니다. 아이고. 이런 항만은 무역항 기준 전국 31개소입니다. 사실상 섬이나 마찬가지인 우리나라의 지정학적 위치 때문에 중량 기준의 99.8%가 항만을 통해 교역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국가 경제에 지대한 영향을 하고 있는 항만 개발에는 투입된 예산은 22년 기준 약 1조 5천억 원에 해당됩니다. 이와 같이 대규모 예산이 투입된 항만시설을 효율적으로 적기에 공급하기 위해 물동량 연동 항만개발제도를 도입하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물동량 연동 항만개발제도는 트리거 룰이라는 단어로 더 통용되고 있습니다. 트리거 룰은 장래 항만 물동량 변동에 따라 항만 개발 사업 일정 전반을 관리하는 제도로 트리거 포인트에 따라 항만시설 공급 시기가 결정됩니다. 이 트리거 포인트는 기존 항만시설의 하역 능력을 초과하는 항만 물동량이 추가 한 선석 하역 능력의 50%를 초과하는 시점을 의미합니다. 상세 설명은 트리거 룰 개념도를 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기존 부두의 하역 능력을 초과하는 물동량이 추가 부두 하역 능력의 50%를 초과하는 시점이 2004년도입니다. 그런데 경기 둔화나 코로나19처럼 글로벌 재난으로 항만 물동량이 하향 조정되면 이 트리거 포인트는 2028년으로 변동되게 됩니다. 다시 정리하면 장래 항만 물동량의 변화에 따라 항만시설 공급 시기를 조정하여 개발하는 것이 우리나라의 현행 항만개발제도 트리거 룰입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트리거 룰이 2007년에 도입되어 2008년 4월부터 지금까지 항만 개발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시설의 공급 규모와 투입 시기 전망에 활용되었지만 점차 부두기능 변경, 항만 재개발 검토에까지 점차 적용 대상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른쪽 표를 보시면 우리나라의 항만시설들의 노후화가 점차 가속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항만시설들의 서비스 수준 저하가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물동량과만 연동되는 현행 항만개발 제도는 항만시설의 서비스 수준을 반영하여 신규 시설을 공급하거나 또는 항만시설 개선 예산을 지원할 수 있는 기준이 부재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항만과 같은 SOC인 항만과 도로와 철도는 상황이 어떨까요? 도로와 철도는 뒤에도 한 번 더 말씀드리겠지만 통행량, 승객과 같은 양적 지표뿐 아니라 도로와 철도 시설의 서비스 수준과도 연동하여 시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에 본 연구에서는 항만개발 제도 개선안 도출이라는 목적을 위해 우선 국내 항만 서비스 수준 측정 지표를 선정하고 서비스 지수를 산정한 후 산정된 서비스 지수를 통해 컨테이너 부두와 벌크터미널의 서비스 수준을 측정하고 등급을 분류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본 연구에서 활용된 연구 방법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연구 내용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리는 것이 연구 방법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것으로 생각되어 연구 흐름도를 담아봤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선행 연구 분석을 통해 국내 항만개발제도, 타 SOC 개발제도, 국외 주요 항만개발제도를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선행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4가지 항만 서비스 측정 지표를 선정했습니다. 그리고 다기준 의사결정 분석을 통해 가중치를 산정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앞서 말씀드렸던 지표들 간 가중치를 다기준 의사결정 분석 기법의 대표적인 두 가지 방법론 AHP와 엔트로피 가중치 기법을 결합하여 산정하였습니다. 각 방법의 특징과 장점은 화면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통 한 가지 방법을 통해 지표 간 가중치를 산정하는데 본 연구에서는 가중치 산정의 공정성 제고를 위해 두 가지 기법을 결합하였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본 연구의 연구 결과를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항만과 동일한 SO 시설인 철도와 도로시설 개발 제도를 고찰한 결과 철도와 도로 모두 양적 지표의 서비스 수준을 반영하여 시설을 공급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미국과 중국의 항만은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리고 미국과 중국의 항만은 우리나라보다 유연하게 개발되고 있었으며 노후화된 항만시설 개선 또는 항만 서비스 수준 제고를 위해서 즉각적으로 예산이 투입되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앞서 네 가지 지표 간 가중치를 AHP와 엔트로피 가중치를 결합하여 산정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가장 오른쪽에 있는 표가 다기준 의사결정 분석 기법을 통해 최종 도출된 종합 가중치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항만 서비스 지수를 도출하였습니다.
자, 그럼 도출된 항만 서비스 지수를 통해 우리나라 주요 컨테이너 터미널과 벌크 터미널의 서비스 수준을 측정하고 그 등급을 분류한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부산항은 세계 유수의 항만과 경쟁하는 글로벌 항만이기 때문에 부산항의 서비스 수준은 글로벌 컨테이너 항만들과 비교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에 본 연구에서는 부산항 포함 글로벌 컨테이너 100대 항만을 대상으로 항만 서비스 지수를 측정하고 이를 범주화하였습니다. 오른쪽 표는 이를 바탕으로 컨테이너 터미널 서비스 수준을 6단계로 분류하였습니다. 최대값과 최소값을 A와 F로 정의하고 B, C, D는 글로벌 컨테이너 100대 항만의 서비스 지수값을 4분위로 정의하였습니다. 이렇게 분류된 서비스 기준에 따라 부산항 컨테이너 터미널의 서비스 수준 등급은 B에서 E까지 분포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국내 벌크터미널 서비스 수준입니다. 국내 벌크터미널 서비스 수준은 전국 벌크터미널 100개의 PS 값을 측정하여 범주화하여 분류하였습니다. 컨테이너 터미널과 마찬가지로 최대값과 최소값을 A와 F로 정의하고 B, C, D는 100개의 전국 벌크터미널의 PSI 값을 범주화하였습니다. 인천항의 벌크터미널 서비스 등급은 좌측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B에서 D까지 분포하고 있습니다. 이제 상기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도출한 본 연구의 정책 제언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다음 세 가지 정책 제언을 제시했습니다. 첫 번째로 2009년도 공표된 이후 14년간 개정되지 않은 물동량 연동 항만개발제도 운영 지침의 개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도로와 철도처럼 용량 편람 제정을 제안합니다. 항만에서도 유사한 하역 능력 산정 연구가 이미 수행되고 있지만 그 결과의 공개 범위가 도로와 철도와는 다릅니다. 도로와 철도의 용량 편람은 시설 용량뿐 아니라 서비스 수준을 결정하는 기준과 관련 상식 등이 매뉴얼화되어 공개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정책 제언으로는 서비스 수준까지 연동되는 항만개발 제도의 도입을 제안합니다. 트리거 룰이라고 더 잘 알고 계시는 물동량 연도 제도의 당초 도입 목적은 한정된 예산을 활용하여 효율적으로 글로벌 항만들과 같은 항만 경쟁력을 확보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트리거 룰 제도 도입 당시보다 지금은 항만 경쟁력 확보의 양적 규모만큼이나 서비스 수준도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이에 물동량과만 연동되는 항만 개발 제도에 서비스 수준도 연동되는 항만 개발 제도 도입을 제안합니다.
이번 슬라이드는 첫 번째 정책 제언, 항만개발제도 운영 지침 개정 부분을 좀 더 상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2009년도에 공표된 운영 지침은 다음 6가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물동량 연동과 물동량 연동 항만개발제도에 대한 정의가 되어 있는데요. 만약 서비스 연동 항만개발제도가 도입된다면 용어 정의 개정이 다음과 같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다음으로 2009년 운영 지침에 항만수요검토위원회 역할이 간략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서비스 연동 항만개발제도가 도입된다면 수요검토위원회 역할은 서비스 지수 측정값의 타당성 검토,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항만시설 운영 필요 시기를 재심사할 수 있는 자문위원회로 그 역할이 확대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본 연구에서 제안하는 기관 간 역할 부분에 대한 운영 지침입니다. 2009년 운영 지침상에는 당시 국토해양부였고 현재는 해양수산부의 역할을 다음과 같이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행기관들은 추진하고자 하는 사업에 대한 사전 검토서를 제출해야 된다고 2009년도 운영 지침에는 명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 항만 현장에서 사전 검토서의 필수 항목들을 모두 작성하여 제출하는 기관은 시행기관들은 특히 극히 드뭅니다. 실제로는 시행기관들이 해양수산부로 항만시설 수요 민원을 제기했을 때 KMI 항만수요유치센터에서 해양수산부로부터 작성 및 검토 위탁을 받아 사전 검토서의 필수 항목인 장래 예측치 비교, 항만시설 수급 비교 분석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항만시설 수요 검토를 신청하고 분석하는 현재 상황과 절차를 반영하여 다음과 같이 운영 지침안을 개선했습니다. 다음은 본 연구에서 제안한 항만시설 운영 필요 시기 부분에 대한 조정안입니다. 현행 트리거 룰에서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TP가 0.5 이상인 경우에만 0.5 이상인 연도를 신규 항만의 운영 시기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본 연구에서 제시한 서비스 연동 항만 개발 제도에서는 물동량 기준으로는 0.5를 초과하지 않더라도 항만 서비스 지수 등급이 DEF인 경우에는 시설의 운영 필요 시기를 재심의하는 방안을 제안하였습니다. 도로와 철도의 경우에는 적정 서비스 수준을 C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이에 항만에서도 적정 서비스 수준을 C로 설정하고 그 이하 수준의 터미널에 대해서는 신규 시설 운영 필요 시기 및 예산 지원 여부를 별도로 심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2009년 운영 지침에서는 항만개발제도 적용 대상을 재정사업, 비관리청 항만공사, 민자사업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수준 연동 항만개발제도가 도입이 된다면 운영지침상의 항만개발제도 적용 대상 범위는 항만서비스 지수 적정 수준 미달시설까지 확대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2009년도 항만개발제도 운영 지침에서는 매년 초에 당해연도 시행 지침을 확정하여 통보해야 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시행 지침 통보가 정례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에 대한 개선 사항도 운영 지침 안에, 개정되는 운영 지침 안에 담아야 된다고 판단됩니다. 두 번째로 그 제안한 정책 제언 항만 용량 편람 제정에 대한 상세 설명은 도로와 철도 용량 편람에 대한 특징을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항만과 유사한 SOC 시설인 도로와 철도는 각각 용량 편람을 근거로 시설 공급을 계획하고 설계 및 운영에까지 활용하고 있습니다. 도로와 철도 용량 편람에는 시설의 용량과 서비스 수준 결정 기준, 관련 산식 등이 모두 공개되어 있을 뿐 아니라 구체적인 예제도 제시되어 있어 독자가 직접 서비스 수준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항만 개발의 당위성과 투명성을 제고하기 위해서 도로와 철도 부분처럼 시설의 용량과 서비스 수준 산정 과정이 매뉴얼화된 항만 용량 편람 제정이 필요하다고 판단됩니다. 마지막으로 기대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연구에서 도출한 항만 서비스 지수는 개발 우선 순위 및 예산 투입 결정 기준으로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도로에서 보시면 서비스 수준 측정을 실시한 후에 등급별로 분류하여 그 결과를 교통 DB센터 또는 지자체 등에서 오른쪽 그림과 같이 공표하고 있습니다. 각 시설별 측정 결과를 바탕으로 서비스 수준 개선 대상을 선별하는데, 이는 도로시설 공급 및 유지 보수 대상을 적극적으로 발굴하는 행위로 항만 부분과 대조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항만 서비스 지수의 측정을 정례화하면서 타당성 검증과 지수값에 대한 현장 전문가들의 체감이 상당 부분 일치한다면 해당 결과를 해수부 또는 항만공사, 지방청에 공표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상기 결과를 항만시설 개선 대상을 목록화하는 기초자료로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